이곳 방구석에 어린 가정용 백사자 바바라가 잠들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처럼 잠들어 있지만 성장하면 이곳 방구석의 포식자가 될 것입니다. 1년 후 그는 늠름한 포식자로 성장했습니다. 무섭게 포효하는 바바라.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그냥 발톱이 낀 거였습니다. 그루밍을 하고 있군요. 이렇게 고양이, 아니, 방구석 백사자 바바라는 하루의 대부분을 몸단장을 하며 보냅니다. 갈 데도 없으면서 말이죠. 이 동물은 쫑이입니다. 13년 전부터 이곳에 산 방구석 왕국의 터줏대감이죠. 13살의 개르신 쫑이는 바바라가 싫지 않은 모양입니다. 버릇없이 선빵을 날리는 바바라. 싸갈스가 바갈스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곳 방구석 왕국에는 선풍기라는 첨단 장비가 있습니다. 이제 슬슬 활동을 시작하려나 봅니다. 그냥 자리를 옮긴 것 뿐입니다. 부러운 일생이군요. 쉬야하는 바바라. 솜사탕 같은 개 졸귀탱입니다. 진짜 본격적인 활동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백사자의 무서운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목표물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드디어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아파트 부시고 싶습니다. 사냥은 했지만 까먹진 못합니다. 사냥 성공 후 위풍당당한 모습입니다. 슬슬 잠이 오는 모양이군요. 가정용 백사자 바바라의 하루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귀여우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